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덕수고등학교 졸업하는 김지민입니다. 저는 올해 차의과학대학교 약학과, 가천대학교 약학과에 합격하였으며 가천대학교 약학과에 최종 진학 예정입니다. 우선 저를 항상 믿고 지지해주신 부모님, 학교 학원 선생님들, 친구들, 그리고 모든 가족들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덕분에 좋은 결과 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선 저는 신생학교인 덕수고등학교에 입학했습니다. 저는 1학년 때부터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대학을 가고자 희망했는데요. 학생부 종합 전형의 경우는 대학교마다 요구하는 인재상이 다르고 출신 고교 영향이 크다고 생각하였는데 학생부 교과 전형은 온전히 성적으로만 결정되는 것이기 때문에 확실히 대학을 갈 수 있는 전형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저는 수행평가는 정말 성실히 참여했지만 이외에 세특 활동은 많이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세특 활동을 아예 하지 말라고 권유하는 건 아니지만 교과 점수, 내신 점수가 뒷받쳐주지 않으면 아무리 생기부가 좋아도 대학 가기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우선순위를 잘 정하시고 학교 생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수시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학교 수업을 열심히 듣는 것입니다. 시험 문제는 배운 것에서 나오기 때문에 학교 선생님이 무슨 말을 하였는지 성실히 다 들어야 합니다. 특히 덕수고등학교는 신설학교라 공부 방향을 잡기 힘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교과서를 정말 많이 봤습니다. 교과서는 선생님들이 가장 많이 참고하시는 교재이기도 하고 개념이 정말 잘 정리되어 있어서 최소 1, 2회독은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특히 국어와 수학 같은 경우에는 개념을 다 안다고 착각하기 쉬워서 교과서를 안 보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는 모든 교과서를 최소 한 번씩은 보는 걸 추천합니다. 후배님들은 그래도 기출 문제가 있으시니 저보다는 공부 방향을 잡기 수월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3학년 2학기 때까지 내신을 전부 챙겼습니다. 제대로 된 수능 공부를 시작한 건 기말고사가 끝난 직후 7월 중순부터였던 것 같습니다. 따라서 내신 공부를 계속해왔던 국어, 영어, 수학 같은 경우에는 감이 살아있었지만 과탐 1과목 같은 경우 생명 1, 물리 1을 선택했는데 감을 잃어버려서 단기간에 감을 찾기가 어려웠습니다. 따라서 저는 과학탐구 과목을 전부 버리고 국어, 영어, 수학 이 세 과목으로 최저를 맞추자는 전략으로 갔습니다. 혹시 수시를 끝까지 챙기고 최저를 맞춰서 대학을 갈 계획이 있으시다면 버릴 과목을 빨리 정하는 것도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구주이배의 최대 장점은 정말 잘 가르치시는 선생님들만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총 두 분의 선생님을 만났는데요. 담임 선생님들이 제게 정말 많은 관심을 주시고 큰 힘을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조언을 해주셔서 수학 성적은 정말 걱정이 없었습니다. 후배들에게 구주이배는 이태준 선생님 보유 학원이다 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제가 고3 때 기복을 정말 많이 탈 때 제 멘탈을 잡아주시고 격려해 주신 덕분에 정말 좋은 결과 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태준 선생님 사랑합니다. 후배들에게 가장 해주고 싶은 말은 입시는 장기전이다 라는 말입니다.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때보다 고등학교 3학년은 수능을 보는 해이다 보니 시험 결과가 나올 때마다 정말 많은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러나 시험 결과 하나하나에 연연하다 보면 좋은 결과를 내기가 힘듭니다. 따라서 못 보면 못 본 대로 자극을 받고 잘 보면 잘 본 대로 겸손하면서 끝까지 성실하게 좋은 결과를 내기를 바랍니다. 1년 동안 후회 없이 공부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